지금 안 되는 거지.
축보.
응? <laughs> 아, 뭐가 이래. 자, 이렇게 놓고 위에서 온 것을 위로 예, 꺾어 놓고 다시 딱 잡아당겨서 딱 따라와서 이렇게 와서
맞아, 맞아. 이래야지. 아래에서 위로.
이거 저 할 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축구인데 두 번 놓고 해보면 골치 아파. 이렇게 해서 꺾어 놓고, 예? 다시
두 번 가고.
딱 잡아서 딱 해가지고 이거 벌어지면 안 돼. 이렇게 딱 붙여야 돼. 다 두 번 돼서 왔어.
아, 이제 제대로 되네.
꺾어 놓고 요 위에 잡아당겨서 여기 벌어지, 많이 여기를 많이 벌리더라고 보니까 딱 벌리고 착착착 치고 딱 갖고 와서 붙이고.
위로 가가지고. 그, 네 개 딱 맞다.
이거 잘, 이 한을 잡으라고 항상. 한을 잡아야 힘이 든다고. 자, 여기 왔잖아. 여기 왔을 적에 이게 탁 까딱까딱 붙이라고 이렇게.
여기서
예? 그래 놓고 여기 잡고 대각선 이렇게 잡고 놓고 가져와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서 이제 간격을 딱 이렇게 까딱까딱 해서 간격을 맞추란 말이야 이렇게. 예? 간격 맞추고 나서 다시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이거를 근데 이렇게 켰다가 어떻게 또 이걸 못 하더라고. 이렇게 딱 하고 맞추고 또 이거 봐가지고, 어?
직선으로 올라와서 대각선.
대각 이렇게 해서 이쪽 넘어간 거라 이거나 똑같이 봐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고 또, 또 이렇게.
살짝 직선으로 오면서 대각선. 거 위에서
자, 잡히고 여기서 끝난 거잖아 이렇게.
대각선. 직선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예? 자, 여기서 잡고 여기서 그대로 이거 붙이지 말라고 이렇게 그냥 보면은 이 옆으로 딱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돼.
직선으로 올라와서
자, 여기서 이, 잡고 말아주고 잡아당기라고 이렇게 하고 이걸 둥그렇게 해가지고 밀어도 된다고 했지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그래서 세우는 거.
앞에서 보일 때 네 바퀴는
음. 네 바퀴 같이 보이지. 선이 네 개만 이제 바퀴는 아니야.
응.
자, 여기도 다시 쭉 해서 잡아당기고 여기 내 몸이 이렇게 있잖아.
응.
딱 붙이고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은 달라붙어.
이거는 뒤에서, 뒤에서 올라가고,
자, 여기서 됐잖아. 두 개 다 됐잖아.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네, 뒤에서 올라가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다 쫙 이렇게 벌리란 말이야. 이렇게. 그대로 걸 넘기지 말고, 잡고, 탁, 제껴가지고 넘어오잖아. 이거 이제, 이걸 넘어져 버리면 굉장히 커져 버리잖아. 응? 이렇게. 이 간격을 딱 보라고. 이 간격, 이 간격.
여기서 직선으로 올라가서 꺾어지고, 쓰면은,
이걸 이렇게 했으면은 펴줘야 돼. 똑바로.
음, 여기서 대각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직선,
이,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이. 또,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이. 또 와서,
대각선,
큰 것 같으면 약간 잡아당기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여기서 끝이잖아.
직선,
이거 똑바로 펴줘. 그래야지 제대로 나오니까. 여기 약간 이렇게 깊게 쓰면서 하면서 밀어줘야 이게 짝짝 달라붙어, 이것도.
끝.
여기서 끝이잖아.
네.
여기도 딱 해서 이렇게.
저희 시험 볼 때 화는 안 만들어요?
한 만들어야지, 이제.
아, 화 만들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는 하나 만들어서 이거 풀어가지고 만들고 자르고 만들고 자르고 그렇게 할 거야.
네. 음.
한만 만드는 거 연습시킬 거야.
아, 그러시구나.
왜 이거